안녕하세요. 저는 유로핀즈 케이티씨엘에서 현장 실습을 나온 삼 학년 박준영입니다. 어, 먼저 회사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유로핀즈 케이티씨엘은 공인시험기관으로 안전한 세상이라는 가치를 담은 최적의 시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수원, 용인, 화성 지역 내 네 개의 센터를 운영을 <clears throat> 통해서 뛰어난 고객 접근성을 갖추고 있으며 다수의 최신 시험 장비를 확보하여 고객에게 더 정확하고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어, 저는 여기서 세이프티 부서와 MET 부서에서 실습을 진행하였고, 어, 열전대 효과를 이용한 써모커플 제작 및 어, 온도를 측정을 하는 시험과 어, 성적서에 들어가는 사진을 촬영하는 등 여러 시험에 참여하였고, 어, 시험 인증 기간, 시험 인증에 관한 여러 가지 규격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로핀즈 케이씨티엘에서 현장 실습을 하는 이 시간이 저에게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